자, 백칠십오 번입니다. 백칠십오 번인데 양수 에이비씨 나와 있고 가조건 보면 이렇게 등호 두 개 연결된 거 있으면 는 K 무조건 생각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러면 일단 쓰면 A는 K의 세제곱, B는 K의 제곱, C는 K의 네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나조건 보면 밑이 팔, 사, 이로 다 다르지만 우리는 마음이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야 돼요. 왜냐하면 밑이 지금, 밑이 지금 다 이의 제곱수이기 때문에 다 이로 바꿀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앞에부터 천천히 바꿔줘 볼게요. 삼분의 일 로그 이의 A 더하기 이분의 일 로그 이의 B 더하기 그냥 로그 이의 C는 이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이거 삼분의 일을 여기 지수로 이렇게 올리고 이분의 일을 여기 지수로 이렇게 올리면 A의 삼분의 일 제곱이 뭐가 되죠? A의 삼분의 일 제곱이 K가 되겠죠. 그래서 이게 K, 아, 로그 이의 K죠. 로그 이의 K. 로그 이의 K. 그 다음 것도 로그 이의 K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이의 C를 구해야 되는데, 자, C가 K 네 제곱이죠. 그래서 이 자리에 K 네 제곱을 넣어주면 사 로그 이의 K 이렇게 돼서 이가 되겠죠. 그럼 육 로그 이의 K는 이가 돼서 로그 이의 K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K 값이 그러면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우리는 로그 이의 에이비씨를 구하는 건데 에이비씨는 얘네 세 개를 곱한 거지. 즉 K의 몇 제곱이야? 구 제곱이 되겠죠. 그럼 K의 구 제곱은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니까 에이비씨 대신에 이의 세제곱을 넣어주면 답은 삼이 되겠다. 답 사 번이 나오겠죠.